자, 2022번 2년 자, 수능 13번이고, 자, 지금 조건이 이런 게 있어. 자, 그때 F는 또 얘가 있고 얘가 있을 때, 자, F1을 구하래. 그러면 이제 자, 이 fx를 알아야지 뭔가 자, F1을 터득하고 답을 내릴 수 있는데, 그치, 아무래도 이 해석을 좀 해줘야 될 것 같아. 이 말이 대체 무슨 말인가? 자, 두 점을 지나는 직선, 자, 두 점을 지나는 직선에 자, y 절편이 각각 같다라고 하니까, 자, 그림을 좀 띄워드릴게. 이렇게 되면 될 것 같거든. 일단 자, 어떤 한 직선 이렇게 있어. 그 다음에 y 절편이 여기거든요. 자, 여기가 같아야 돼. 근데 두 점을 지난 직선이 또 뭔가 있는데, 자, y 절편이 같게만 그려준다면 뭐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가면 좋지 않을까. 그래서 다시 자, 거꾸로 지금 부여하는 겁니다. 자, 직선, 직선 있는데 두 직선 있는데, 자, 조건 자체가 y 절편은 같다라고 하니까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거꾸로 이 좌표들을 채워나가게요. 근데 x좌표 같아 안 같아? 자, x좌표 같아 안 같아? 같아. 그래서 아, 이런 느낌 좀 좋겠네. 자, 여기가 x라면 a라면, 자, 여기가 b라면, 그렇지. 이게 바로 자, a, 로그 자, 2a 아니면 4a인데 이거 두 개 비교해보면, 자, 로그 2a, 자, 이 정도는 할 수 있지. 2의 제곱, 얘는 2분의 1의 로그 2a라서 자, 위의 좌표가 더 크다는 거는 당연한 거. 그래서 이렇게 하나 있고, 자, 이 좌표가 a, 로그 4에 자, 2에 자, 어구, 자, 조금 조잡해지는데, 자, 예쁘게 좀 써주면, 자, 로그 4의 a인데 계산할 거니까 밑 만들어 주자고 이렇게 되고요. 자, 이 좌표는 자, b, 로그 2의 b 되시고, 자, 이 좌표는 b, 로그 4의 2의 제곱, 자, 이렇게 되시겠네. 자, 여기까지 자, 구성을 띄웠다면, 자, 마지막은 이거거든. 자, 이 그림에서 외울 거는 이거 하나야. 이건 지금 구성만 만들어 놓은 거니까, 자, 결론 외웁시다. 결론은 뭐냐? 자, 이 삼각형, 자, 빨간색 하나랑, 자, 내신이라서 그냥 외우고 가십시오. 이 큰 거는 닮았어, 안 닮았어? 닮았네. 그래서 우리는 이 거리, 이 거리 구해가지고 닮은 비 한번 인지해 볼 거야. 자, 이 거리는, 자, 거리는 차니까 위에서 아래 거 빼자. 자, 너에서 너 빼면 얼마? 자, 이렇게 측정되시고 이만큼이. 자, 이 거리 또한, 자, 너에서 너를 빼면 되니까 얼마? 자, 2분의 1에 로그 2의 b가 되셔. 자, 우리의 닮은 비는 말이지. 그치? 자, 이 작은 삼각형의 자, 이 거리 A와 자, 큰 삼각형의 거리 자, B랑 닮았어, 안 닮았어? 닮았으니 즉 닮은 비가 몇 대 몇이다? A 대 B구나. 이렇게 만들 수 있겠구나. 자, 두 개는 닮음이니까 자, 이거 크기 똑같은 거 날려버리시고, 자, 네 항의 곱 자, 외항의 곱 같아야지. 자, 비교. 자, 올려줍시다. 자, 로그 2의 b의 a. 자, 올려주자, b. 이렇게 되시겠네. 아, 그러면 진수, 진수 같은지나 같은 거라서, 아, 이 조건 하나에 의해서 지금 결과적으로 자, a의 b제곱과 b의 a제곱은 같다고 획득되는데, 그리고 f1 한번 넣으면 이제 답이 풀려버려. 자, f1을 하자. F1은 1, 1, 1이라서 ab 더하기 ba가 40인데, 그렇지? 얘랑 얘는, 즉 얘랑 얘는 같은 거니까 너 20, 나도 얼마? 20이네. 그래서 우리 둘은 몇이다? 둘 다 20이란 거 획득되시고요. 자, 원하는 정답 F이니까 x에다 2 넣으면은 자, a의 2b 더하기 b의 얼마? 2a 되시니까 얘는 얼마? 그렇지. 하나만 해줄게. A의 b의 거듭제곱이 20이라서 자, 지수가 2b가 되시니까 2배 2배 하면 a 얼마? 2b는 20의 제곱 400 되시겠네. 그래서 400 더하기 400 되시니까 답 얼마? 총 800이 정답이 나오십니다. 확인. 그래서 이 문제는 자, 그림 만들고 작은 삼각형 하나랑 마지막으로 자, 이 커다란 삼각형이 닮았다 안 닮았다? 닮았다는 자, 비례식 하나 작성하는 게 목적 되시니까 외워버리세요. 알겠죠? Good.